자, 이거를 제목을 뭐라 그러냐면은 함수의 일반적 정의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이렇게 할게요. 함수의 일반적 정의. 요거는 이제 뭐라 그럴까요? 저기 플러스 알파 부가적인 개념이고요. 토탈 배우는 게 우함수, 기함수, 점대칭, 선대칭, 그 다음에 아까도 말했지만 주기함수, 그리고 증가 감소함수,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함수 5개를 공부할 겁니다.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우함수, 기함수죠. 혹시 이거 정리 한번 했나요, 우리? 한 번도 안 했나요? 오케이, 정리할게요. 자, 우함수, 기함수는 이런 용어 자체는 없어요. 우함수, 기함수는 없는데 예전에 쓰던 것을 그냥 가져온 거거든요. 근데 중요한 것은 우함수, 기함수는 너무너무 잘 쓰여요. 정말 이거는 뭐 빠지지 않고 나오는 주제입니다. 우함수는 일단 얘 특징은 y축 대칭인 함수를 말합니다. 기함수는 원점 대칭인 함수를 말해요. 이게 우함수, 기함수에 대한 기본적인 정의인데 우함수인지 기함수인지 파악하는 방법은 식 가지고 보는 거예요. 식 가지고. 그래서 어떤 용어가 나오냐면 항상 모든 문제에 이런 말이 나와요. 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x에 대하여 식이 f-x가 fx일 때란 조건이 나옵니다. 얘는 무조건 우함수입니다. 그리고 얘는 f-x가 -fx라는 식이 나와요. 얘는 기함수예요. 요런 용어가 나옵니다. f-x는 fx, f-x는 -fx. 자, 그 이유가 뭐냐면은 대표적인 함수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우함수의 대표는 뭡니까? y는 x제곱이죠. 2차 함수. 기함수 대표적인 것은 y는 x제곱이죠. 3차 함수. 두 가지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자, x제곱의 함수 이렇게 된다고 칠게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x가 있고 반대편에 마이너스 x가 있다고 칠게요. 이때 함수값과 이쪽에 함수값이 똑같은 거 아시겠죠? 그래서 얘는 f-x랑 fx랑 두 개가 똑같아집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우함수는요, 중요한 특징은 x제곱 등등 짝수차 함수를 말합니다. 짝수차. 짝수차 다항함수를 말하고, 우리가 또 알고 있는 게 또 뭐가 있습니까? 코사인 함수. 코사인 함수. y equal 코사인 x. 얘는 전형적인 우함수죠. 또 뭐가 있을까요? Y는 절대값 fx. 이거 기억나시죠? 아하, 쏘리, 죄송합니다. Y는 f 절대값 x예요. F 절대값 x.
f 절대값 x 이런 거 다 우함수예요. 자, 기함수는 x자 등등 등등 홀수차 함수, 홀수차 다항함수, 그리고 y는 sin x, 탄젠트 x, 그리고 자, 이렇게까지 정리할게요. 그러면 어떤 특징이 있냐면 잘 보세요. 내가 만약에 얘를 적분할게요. 적분할게요. 적분 마이너스 x, 알파부터 x부터 x까지 fx dx라고 치면 얘는 공식이 뭐가 나오죠? 두 개가 똑같잖아요. 넓이가 똑같잖아요. 그래서 두 배 integral 마이너스 0부터 x까지 fx dx가 되는 거 기억나시죠? 이렇게 그냥 적분하면 이런 공식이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기함수는 이런 3차함수의 모양으로 친다고 치면 여기에 x가 이렇게 있어요. 요것이 이제 fx가 되겠죠? 여기 이제 마이너스 x가 이렇게 있어요. 얘가 f-x가 되겠죠? 그리고 얘는 여기다가 거꾸로 두 개가 똑같은 값을 올리면 여기 이 점에 뭐가 있습니까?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죠? 두 개가 같은 거죠? 식 보이시죠? 그래서 얘는 아하, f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f x 된다는 식이 보입니다. 이렇게. 요것이 우함수의 식이고 얘는 기함수의 식이잖아요. 됐죠? 그러면 얘는 어떤 특징이 있니? 적분을 하잖아요? 어차피 이 넓이 두 개는 같을 것 아닙니까? 넓이는 같잖아요. 근데 x축 아래쪽은 넓이가 플러스지만 적분하면 마이너스가 돼버리잖아요. 기억나시죠? 따라서 얘는 뭐가 됩니까? 얘는 그냥 0 돼요, 0. 0 된다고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만약에 이런 식이 있다고 칠게요. 마이너스 3부터 3까지 3x 4제곱 플러스 2x제곱 플러스 코사인 x 플러스 사인 x 이렇게 나왔다고 칠게요. 얘를 가지고 적분하라 라고 말하면 해모 너무 플러스 x세제곱 이거 뺐다고 치면 일단 우리는 홀수차인 사인인 기함수 전부 다 지우는 거예요. 어차피 0이 0이기 때문에. 이해되십니까? 지우는 거예요. 0이니까 지우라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사인 x가 기함수니까 지우라고요. 그럼 얘를 가지고 적분하면 되는 거죠. 짝수차는 우함수니까 어떻게 한다? 여기다 2를 곱한다. 그리고 0부터 3까지 3x 4제곱 플러스 2x제곱 그 다음에 코사인 x 이렇게 해가지고 문제를 푸는 거죠.
기억나시죠? 뭐 적분하는 거 다 알죠, 이거? 나중에 적분할 할 테니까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뭐다? 아, 요게 좌우가 대칭일 때는 우함수, 기함수로 문제를 푸는 겁니다. 됐죠? 적분 정말 많이 나오는 거고 되게 중요한 개념이에요. 자, 그리고 요거 있잖아요. 방금 했던 얘. 우리 이런 게 있다고 칠까요? Y는 x제곱 플러스 절대값 x라고 칠게요. 자, 지금 현재 이거 보면 얘가 우함수인 게 안 보이시죠? 우함수인 게 보이십니까? 안 보이시죠? 근데 자, 이 식의 의미가 뭐냐면은 x에만 절대값이 있는 거예요. x에만. 자, 그럼 얘는 원래는 절대값 x제곱이라 나타낼 수가 있는 거죠. x제곱과 절대값 x제곱 똑같은 거니까. 그럼 얘는 x에만 절대값이 있는 거죠. 얘는 어떻게 그래프를 그린다? 얘는 일단 y는 fx를 그립니다. 그 다음 어떻게 하냐면 x축, 아니 y축 오른쪽만 살려요. 살리고 얘를 가지고 y축 대칭시키는 게 이 그래프를 그리는 요령이거든요. 안 그러면 0보다 클 때랑 작을 때 나눠야 돼요. 안 그러면. 그리고 두 가지 정도는 암기하고 있어야 되는데 이런 모양이 됩니다. 자, 일단 얘를 절대값 없애세요. 없앴잖아요, 지금요. 얘는 뭐가 됩니까? Y는 그냥 x제곱 플러스 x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x로 묶이면 x 플러스 1. 즉, 얘는 마이너스 1과 0을 절편으로 가지는 2차 함수 이런 모양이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맞습니까? 그러면 요 부분만 살리라고, 이 부분만 이렇게 살리라고요. 파란 부분만. 0보다 큰 부분. 그리고 나서 요렇게 대칭시키면 모양이 돼버려요. 이 그래프 모양이 돼버려요. 원래는 이게 마이너스가 되면 더 이쁘겠네, 그치? 더 이쁘겠는데요. 이렇게 그리면 결국은 뭐가 됩니까? y축 대칭인 우함수가 되는 거잖아요. 이해되시죠? 이렇게. 짝수차 함수가 우함수가 기본이고 추가로 코사인과 이런 것도 알아두면 좋고 얘도 마찬가지다. 이해됐죠? 이렇게 해가지고 우함수, 기함수 할 게 되게 많은데 일단 이렇게 마무리 짓게요.